일단 waypoint following이나 충돌 회피는 이제 대회장에서 보니까 대부분 잘 하시는 것 같은데 아마 이제 좀 경쟁력을 가지려면 속도 제어까지 가능해야 되지 않을까. 일단 저희 팀원들 너무 고생해서 진짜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 이제 적극적으로 지원해주신 지도 교수님, 윤원근 교수님께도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회를 통해서 느꼈는데 정말 대회가 아니었다면 학교 내에서 같은 동아리 팀원들끼리만 이제 공유할 수 있었던 내용을 대회를 통해서 조금 더 다른 학교들과 경쟁하면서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그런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의 과제물은 hydrofoil을 이용하여 downforce를 발생시켜서 선박의 흘수와 자세 변화를 분석하였습니다. 특히 부착된 위치와 angle of attack에 관련해 가지고 여러 실험 케이스를 둠으로써 최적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Hydrofoil은 일반적으로 양력을 발생시킨다고 알고 있는데 저희는 hydrofoil을 거꾸로 부착을 해서 downforce를 발생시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따라서 선박이 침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번 실험을 진행하면서 200번이 넘는 실험을 진행을 하는데 그동안 같이 따라와준 팀원들에게 너무 고맙고 저희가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저는 부경대학교 자유팀장을 맡은 김랑혁이라고 하고요. 저희는 먼저 가장 주요한 점으로 봤던 게 2050 넷 제로 시대를 선도할 선박 아뮤즈를 자체 설계하는 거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연료 탱크, 연료 개질, 전기에너지 생성, 전기에너지 저장이라는 큰 틀을 두고 구체적인 선급 규정에 따라 구체적인 설계를 진행하였고요. 그 다음에 설계선에 연료전지 추진 체계를 적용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선박 개념 설계를 진행하였는데요. 연료전지를 넣은 기간을 따라 경하중량, 선형, 일반 배치, 저항 추진을 설계를 진행함으로써 설계선의 개념 설계를 마쳤습니다. 그 이후로 안전제어 시스템, 왜냐하면 질소와 수소를 이용하기 때문에 폭발 위험이 있어서 안전제어 시스템을 구체적으로 다루었고요. 저희가 암모니아를 수소로 개질함에 따라 질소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모색하다가 질소 블론키 시스템, 평형수 처리, 그 다음에 NALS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특히 NALS 시스템은 공기 윤활 시스템에 질소를 혼합하여 질소 공기 윤활 시스템으로 1년에 약 1억 5천만 원에 절감할 수 있다는 것을 계산을 통해 도출하였습니다.
근데 저희는 15,000 TEU급 친환경 컨테이너선을 만들어야 되는데 두 가지 주제로 인식해서 15,000 TEU급을 만들되 좀 더 포커스를 둔 부분은 친환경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가장 두드러지는 장점 같은 경우는 엔진 casing 부분과 PTO 시스템 부분으로 친환경에 조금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게끔 배를 건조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15,000 TEU에 가장 근접하게 배를 만들기 위해 노력을 했기 때문에 어느 부분을 손을 봐야지 그 해당 부분의 컨테이너를 조금 더 적재할 수 있는지 공간적인 부분에서 되게 신경을 많이 써서 배를 건조한 것 같습니다. 저희 대한민국에서 미래를 선도하는 그런 과가 저희 조선해양공학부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번 질문 드려도 될까요? 그 우주선이 영어로 뭔지 아십니까?
Spaceship.
맞습니다. ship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미래를 선도하는 기술은 조선해양공학부라고 생각합니다. 감사드립니다.